올해의 성탄 칸타타는 특별히 예수의 이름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예수, 그 이름에 뭔가가 있습니다. 이웃 사촌의 이름처럼 알려져 있으면서도 여러분의 모든 질문에 답을 줄 만큼 진귀한 이름입니다. 악한 영을 떨게 하는 한편 아주 캄캄한 밤 고독에 처한 자들을 위로해주는 이름입니다. 평범하면서도 동시에 비범한 이름인 것입니다. 그 이름은 모든 이름 위에 가장 아름다운 이름입니다. 오늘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며 이 작품의 가사와 음악이 여러분의 마음에 찾아 들어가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연주를 뛰어넘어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고 말씀하신 그분의 이름을 높여드리기 원합니다. 예수님, 우리가 당신의 이름을 사랑하나이다.
하나님이 아기의 몸으로 세상에 임하신 신비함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랜 기다림 후에 마침내 약속이 성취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기다리고 고대하던 세상이 마침내 그 약속을 보게 되었습니다. 목자들과 왕들, 부자나 가난한 자나 모두가 구유 앞에 나오게 되었고 환영을 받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러한 모임을 주관하실 수 있습니다. 마리아는 갓난아기를 바라봅니다. 그녀의 귓가에는 여전히 천사가 들려준 소식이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두려워 말라, 은총을 가득히 받은 자여. 그렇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독생자를 수태하도록 선택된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이 작은 아기는 누구일까요? 그분은 메시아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입니다.
꿈결 같은 이 모든 일 주 천사가 나타나서 전하여 준 모든 말씀들 이 천안정에 이루어졌네. 임마누엘, 임마누엘, 우리의 주 오시었네. 임마누엘, 임마누엘, 주 오시었네. 주 오심을 나 전하리. 주 임하셨다. 임마누엘.
영원한 과거부터 예수님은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이전에 내가 있었느니라. 창세 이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누렸던 그 영광으로 이제 아버지 앞에서 나를 영광스럽게 하소서. 그는 완벽한 하나님의 독생자요, 인류를 위한 은혜로운 선물입니다.
예수 나셨네. 이리 불고 소고치며 주를 찬양하여라. 아기 예수 나셨네. 아기 예수 나셨네. 아기 예수 나셨네. 이리 불고 소고치며 주를 찬양하여라. 아기 예수 나셨네. 아기 예수 나셨네. 아기 예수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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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언자가 말했네. 구주 예수 나신다고. 세세토록 영원히 아기 예수 찬양해. 아기 예수 나셨네. 이리 불고 소고치며 주를 찬양하여라. 아기 예수 나셨네. 아기 예수 나셨네. 이리 불고 소고치며 주를 찬양하여라. 아기 예수 나셨네. 천하의 왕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시오니 아기
이 신비가 나타난 때는 고요하고도 차가운 밤이었습니다. 메시아를 고대하는 모든 이들의 질문에 대한 답을 초라한 구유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낮은 이들이 환대를 받고 언약을 찾고자 자신들의 안락함을 떠난 이들에게도 그 답이 주어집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합니다.
거룩하신 내 구주 세상에 내려오셨네. 이 고요한 밤 구유에 평화롭게 잠드신 주.
마침내 메시아가, 메시아가 우리에게 오셨고 우리가 그를 알 수 있는 호칭과 설명을 지니고 오셨습니다. 그 이름은 예수입니다. 사람의 몸으로 오신 지극히 높고도 거룩하신 분이시고 생명의 주이십니다. 그는 구세주 메시아이십니다. 예수, 그 이름 예수입니다.
예수 하나님 독생자.